아, 이 판 너무 빡겜해가지고 근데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일단 탈진을 저 키아나한테 넣으면 이렇게 우리 팀 다 안 죽어요. 왜? Why? 탈진 개사기거든. 라인전 하는 거 보고 상대방이랑 우리 라인전 하는 거 보고 거셔도 되고, 좀 돈을 크게 거시고 싶다 하면 먼저 거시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. 큰 돈은 좀 먼저 거시고, 그러면 이제 다 반대로 쏠릴 확률이 높거든. 그러니까 큰 돈은 먼저 거시면 좀 이득이고, <clears throat> 작은 돈은 약간 좀 한 일 분 있다가 딱 지금 정도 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지지.
내 구역에서 뭐 하는 거야?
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십 퍼센트가 안 넘으면 취소합니다. 라인을 미는 거죠. 이게 이 렙을 빨리 찍는다는 마인드거든. 아, 나쁘지 않아요. 왜? 나는 탱이거든. 탱이면 나쁘지 않아. 그리고 이 렙도 먼저 찍게 되어서 주문 정리를 한번 뽑아주고요. 더블유 찍어줘야 돼요. 좀 이따가 결산해드리겠습니다. 결산은. 뭐가 떴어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top이 또 망해버리네. 어, 신스킨 나이스! 자, 이제 그만 돌려. 원래 따고 도망가는 거야. 원래 따고 도망가면 딱 좋아요. 벌써 mana 다 썼는데 거의. 아, 근데 top이 솔킬 따는 게 좀 에반데.
자, 개이득이죠. 저 풀피죠. 이거 라인 이대로 갈 수는 없을 텐데. 이대로 간다고? 이거 분명 그부랑 합작해야 되거든요. 이거 나 갱 이기려면. 나 이기려면 그부랑 합-, 합작해야 한단 말이야. 그부랑 합작할 수가 있나요? 이것도 피해 보시지. 피 하나 죽을 맛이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빡겜 중이어서 조금 이따 봐드리겠습니다. 채팅은. 받아 먹어 그냥 계속. 그냥 미드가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이 주도권 계속 살려줘야 돼. 이렇게요. 빨리 근거리를 빨리 없애야 돼요. 이렇게. 이런 괜히 내려가면 안 돼. 그냥 라인 밀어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개반데? 어.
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래도 그렇게 그, 아, 내가 너무 좀 오래 끌었다. 이거 그냥 뺐어야 되는데. 너무 오래 끌었다. 이거 미안하다. 내가. 아, 너무 많이 끌어가지고. 다 먹어. 다 먹고 가. 아, 못 사나? 어, 못 산다. 아니, 못 사나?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 나쁘지 않죠? 키아나 씨에스. 난 쓰레쉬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는데. 빨리 갔다가 와서 템을 더 좋은 거 사서 더 압박시키는 거. 템 살 시간도 아깝다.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일 땐 더 빨리 움직여줘야 돼, 상대보다 더. 저 구십일 년생입니다. 회사 다니고 있고, 어, 취업, 취업하고, 아, 취업하기 전부터 방송했고, 방송, 취업 전에 했던 말 그대로 약속 지키고 있어요.
학살 중입니다.
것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약속했거든. 취업 준비하러 갈 때 다시 돌아오겠다고. 그 약속 그대로 지킵니다.
아, 모르겠다. 난입이야. 난입이어서 살 수 있죠. <coughs> 세나 미드 있는 덕에 좀 오, 오래 살았지. 근데 럼블이 버프가 되면 많이 사용할 것 같긴 한데, 럼블 버프가 되면 모든 사람들이 쓰기 때문에 오히려 럼블 장인들은 좀 껄끄러워요. 오래 이디어가지고 아주 그냥 달달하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별로 안 아프죠. 탱탱하게 탈진, 이게 탈진이랑 같이 결합하면 이렇게 좋습니다. 아, 안 달죠? 피. 피 보세요, 피. 키아나 상대법입니다, 이게. 다, 다른 게 상대법이 아니라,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상대법입니다. 그럼 뭐하냐? 아, 이 판 너무 빡겜해가지고, 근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일단 탈진을 저 키아나한테 넣으면 이렇게 우리 팀 다 안 죽어요. 왜? Why? 탈진 개사기거든. 이렇게 탈진 하나로 키아나한테 넣어버리면 키아나 진짜 어버버 하다가 어 제발! 어 그래, 난 널 믿었다. 어버버 하다 끝납니다. 우주의 추진력은 솔직히 말해서 좀 사치야. 다른 템 가기도 바빠요, 솔직히 말해선. 다른 템 가는 것도 진짜 빡센데 우주의 추진력을 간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 판을 이겼다는 거야. 이미 그 판은 이겼는데 왜 우주, 우주 추진력을 왜 가? 버려, 안 되면 버려. 모르겠다, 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두 명 다 죽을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나 이거 좀, 좀만 있으면 템 나오거든요. 지금 어차피 가봤자 압박도 안 되고 하니까 그냥 라인 밀어서 압박이나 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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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전장이
맞아! 그거야! 내가 바랬, 아! 내가 바랬던 모습이 아니네? 아, 이거로 먹으면 돼. 아이고, 이, 아이고, 씨. 아이고, 진짜, 씨. 어지럽다. 아니, 얘 왜 이렇게 미드, 나 얘 미드 아니냐, 이거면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이 정도면 애가 미드 아니냐, 이거? 아, 이러면 밤수 나오죠? 럼블한테 가장 필요한 버프? 그냥 딱 말해드릴게요. 정확히 하나만 있으면 그냥 얘는 개사기가 되는데 그걸 마, 못 건드리는 이유가 딱 하나임. 하, 그냥 Q cool time 살짝 그냥 영 점 오 초 버프 시키잖아요. 그럼 애, 애 오피 됩니다. Q의 쿨 타임을 줄이면 아, 게임 끝납니다. 진짜. 근데 그게 너무 커요. 솔직히 내가 생각하기에도. 그래서 솔직히 그거는 양심 없다고 하는 거예요. Q cool time buff는 진짜 양심이 없음. 그래서 나는 그거 말 안 하잖아. 아예. 왜? 하, 딜교 영 점 오 초 때문에 딜교 못해가지고 지는 게임 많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건 죽었다. 미드 깨자. 근데 이렇게 해서 킬 많이 먹어도 이 라인, 라인 경험치가 더 중요함.
더블 킬.
저거는 어차피 킬 줘도 돼. 아, 안 아프죠. <clears throat> 나 이제 bottom 가자. 근데 Q cool timing buff 되면 솔직히 너무 에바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버프와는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궁 즉발도 너무 버프긴 한데 궁 즉발도 약간 양심 없죠? 그러면 그냥 Q 개수? 좀 개수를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그 데캡 많이 갈 거거든. 데캡 럼블 좋아요. 후반에 세진단 말이야. 데캡 간 럼블은 후반에 굴릴 수 있어서 그것만 버프 시켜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만약에 쿨 타임 같은 건 못 건든다, 뭐 즉발, 궁, 즉발도 안 된다 싶으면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, 그러면 이제 저거 그 내가 말했던 개수를 올려줘라. 이 데켓 가도 딜 나오게. 궁 슬로우 버프 시켜주라고? 궁 슬로우? <laughs> 뭐 얼마나 안 움직이게 하려고, 뭐 얼마나 <laughs> 뭐 스턴을 먹이려고 아예 그냥 저 쓰레쉬 궁처럼 만들려고 그러나? 대체 얼마나. 와! 야, 근데 저 뭐냐? 쓰레쉬 잘했는데 아깝다. good이었는데.
적을 처치
아니, 심지어 망각의, 심지어 망각의 구도 있었어, 나. 나. 아니, 근데 왜 피, 피, 치감이 안 돼? 아니, 심지어 망각의 구도 있었는데 이렇게 됐다니까? 안 죽네. 나 죽으면 게임 끝남, 이거. 오브젝트 하나, 우리, 나 죽으면 게임 역전 될 것 같은데.
당했습니다.
아, 사십 퍼센트 넘어왔는데? 솔직히 말해서. 어, 아. 아, 개반데? 아, 와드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그래도 근데, 야, 오르 뽀겼다, 나. 어? 이거 좀 무리 아니냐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 내가 실수하냐? 이거 내가 알았어야 되는데. 근데 나 키아나 모습이라도 보이면 바로 살찐으려고 했는데 이거 뭐 그냥 바로 궁활 돼가지고 뇌절됐네 진짜. 내가 실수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럼블 쿨감은 그냥 다 사김. 바로 낚시해보죠. 음, 내가 그로브 골드 저거 주면 안 됐는데. 키아나 쿨 썼잖아. 천천히 천천히. 괜찮아. 천천히. 나 쎄. 럼블 쎄! 이게 나야. 내가 괜히 킬만 먹었겠어? 아, 지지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소환사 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게 진짜 집중 한번 안 하면 바로 지는 게임이었어. 제제! 역시 미드 쓰면 답 없죠. 서포트로 가도 캐리하려고 했는데 미드 쓰면 답 없지 이건. 아, 리시나 고생했다. 근데 상대방이 all 에이디가 좀 에바였어요. 스킨 딴 계정으로는 못 보내주냐고? 다른 것도 해줄게. 어. 근데 아, 그러면 조금 힘들긴 해. 일단 어, 잘 보여야 돼 나한테. 아, 백님이었네. 원딜 백이었어. 아, 원딜님이 백이었네. 아니, 나 몰랐음. 아, 요즘 그니까 여기서는 진짜 모름. 누가 누군지. 되게 상대방이 선수여도 다 자기 아이디 안 까고 하니까 모름. 아, 아 승리. 응, 백님이잖아. 백님 맞아. 내가 봐드림? 보여줌? 안 믿나 보네. 자, 봐봐. 아닌가? 아, 근데 맞을 거야. 왜냐면 나도 저 아이디 본 거 같아. 음. 아니 말고. 근데 나 저 아이디 봤음. 어, 백 맞아. 저 사람. 아무튼 지지.